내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살려가는 거예요.
풋볼멘토스쿨.
안녕하세요. 풋볼멘토스쿨 서원영 감독입니다. 요즘 핫한 선수들이 몇 명 있는데 거기서도 이강인 선수, 축구 나보다 잘하면 이강인 형이지 뭐. 강인이 형이 잘 쓰는, 이강인 선수가 잘 쓰는 마르세유 턴인데 뭐가 필요하다고요? 기본 훈련이 필요하다고요. 그리고 마르세유 턴이 우회하는 것도 있고 공격적으로 가는 것도 있고 두 가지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고 설명 들어갈게요.
Football.
처음에는 좀 우회 느낌으로, 우회 느낌이에요. 좀 삼각형 그리듯이 앞으로 나가는 것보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좀 삼각형으로 갔어요. 수비가 오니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살짝 이제 우회, 우회해서 이렇게 우회해서 좀 다른 상황을 찾는 거고, 이제 조금 나가면서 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우리가 수비가 있으니까 우회한다 그랬죠. 우회하는 퍼포먼스였고, 지금 예를 들어서 사이드예요. 사이드인데 내가 밀었어. 근데 수비가 오니까 당겨서 이렇게 공격적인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한 동작은 좀 우회, 우회, 이렇게 우회하는 거고, 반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반대로 좀 가는 거고, 대각으로. 지금, 지금 두 번째는 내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다르죠? 자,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사이드예요. 치니까 수비가 왔어. 그러니까 당겨서 벗어나요. 이렇게 벗어나는 거예요. 내 몸으로, 내 몸으로 당겨서 막아놓고 벗어나는 거예요. 공격, 공격적으로. 공격적인 마르세유 턴이라고 해야지. 예를 들어서 오른쪽 사이드예요. 사이드인데 볼을 받았어. 치고 가는데 수비가 오니까, 자, 벗어나서 크로스까지. 이렇게 크로스까지. 자, 우회하는 거, 또 스피드 변화까지 할 수 있는 마르세유 턴. 자, 요번엔 또 천천히 보여드릴 건데, 항상 처음부터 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정확하게 하세요. 자, 하나, 둘, 땡기고 이렇게 미는 건 또 대각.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정확한 볼터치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마르세유턴 하시다가 실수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거 땡기는 거, 땡기는 거, 땡기는 거 잘못 땡기는 거. 두 번째는 이거. 이 동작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당기는 거. 어디로 당기냐? 내 몸 쪽으로. 또 내 반대발로. 내 반대발로, 반대발로, 반대. 내 반대발로, 반대발로 당겨놓는 거예요. 자, 당기면서 몸을 턴해야겠죠. 턴. 이렇게. 턴해야겠죠. 그리고 이 발바닥. 요거. 발바닥. 요것도 맞아요. 맞는데 요걸로 가자고요, 우리. 요거. 요거부터 넣으라고요. 그러면 한 빠질 것 같다가도 한 번 더 눌러버릴 수가 있잖아요. 발을 좀 든 거야. 그럼 눌러버리면 되잖아요. 이해 가세요? 이게 익숙하신 분들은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두 번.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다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본론은 기본 동작이 잘 돼 있어야 이런 마르세유턴, 이게 난이도가 없는 게 아니에요. 난이도가 분명히 있는 동작이고, 저희가 자꾸 요즘에 조금 이제 레벨업 영상 제가 올려드리는데, 그런 동작들을 하려면 어떻게 기본 동작들이 하나하나 잘 돼야 어떠한 상황에서 퍼포먼스가 잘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무튼 이번 영상도 도움 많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